안녕하세요. LifeBrick입니다. 얼마 전 올린 실업급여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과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 중복돼서 올라오는 질문이 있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영상은 바로 일용직이 실업급여 타기 더 쉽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듯 일용직은 자발적이던 비자발적이던 상관없이 퇴사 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었으니 편법으로 자발적 퇴사 뒤에 고의적으로 일용직으로 일하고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몇 년간 정규직으로 일하고 4대 보험도 냈기 때문에 퇴사하면 실업급여를 받는 것이 당연한데 질문자분들은 자발적 퇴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일용직으로 하루, 아니 며칠이라도 일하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셨습니다. 찾아보니 이런 질문을 하시고 이런 위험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한둘이 아니셨나 봅니다. 어떤 분은 본인이 고용보험 관련 업무를 하시는 분이셨는데 이런 신청을 받은 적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전에는 가능했지만 최근에는 이런 잔머리를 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다고 합니다. 정부도 바보는 아닙니다. 고용보험공단에서는 이런 수급 신청자들에 대해서 이전 직장에서 정규직으로 몇 년간 일을 했었건 자발적 퇴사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불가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이후 일용직으로 일하는 경우 90일 이상 일을 해오다가 퇴사를 했다면 실업급여 수급을 인정해준다고 합니다. 하루 일용직이라도 실업급여를 다 준다면 재정 손해가 만만치 않겠지요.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혹시라도 자발적 퇴사를 하고 일용직을 고의적으로 하루 나갔다가 퇴사하는 시간 손해를 막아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고의적으로라도 일용직 선택을 고민하신다면 꼭 90일 이상 근무를 하시고 실업급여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 일용직 업무가 그다지 위험하고 어렵고 힘들지 않은 편이라면 그 일용직을 상용직, 계약직, 정규직처럼 계속 다녀보시길 바랍니다. 일용직은 자기가 원하면 언제든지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쉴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직업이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게 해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